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차 아침이고요. 방금 둘째를 등원시키고 왔고 지금이 8시 반이거든요. 근데 아까 7시 반에 두통약을 먹고 지금 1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약발이 안 드는지 아직도 두통이 너무 심하고 속도 엄청 미식거려요. 근데 제가 2시간 뒤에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되는데 계속 이 상태일까봐 조금 걱정이네요. 네, 또 다른 특이사항이 있으면 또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이제 나갈 준비를 마쳤고요. 이거는 유튜버 다이어터 해커 이서울님이 추천하는 소금물인데 그분 거 다 따라서 소금이랑 사과 식초도 샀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물에 소금 3꼬집 타고 사과 식초 한 스푼 넣은 따뜻한 물입니다. 맛은 진짜 없는데 근데 이렇게 먹으면 만성피로가 사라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마운자로 하는 동안엔 매일 아침 한번 이렇게 마셔보려고 합니다. 그냥 코 막고 한 번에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껴있는 말도 공격했습니다. 세계 주요 경제
오늘은 4일차 아침이고요. 어젯밤에 제가 빵을 못 참고 먹고 자서 얼굴이 땡땡 부었습니다. 잘 참다가 한 밤 10시? 빵이 땡겨가지고 빵을 먹었고요. 그래서 부었고요. 오늘 아침에도 빵을 보고 진짜 못 참고 먹을 뻔했는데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고 버터 먹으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거 생각하면은 되게 먹고 싶은데 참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막 식욕이 엄청 없어가지고 음식 냄새 맡아도 토할 것 같아 요런 게 저한테는 없네요. 몸무게는 일주일마다 체크를 하려고 합니다. 너무 제 자신한테 실망할까봐 매일 재면.
난 입구부터 이렇게 러브버그들이 있는 거 보면 지금 날 공격해.
4일차 저녁입니다.
러브버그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모기가 문제야. 와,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 오전이고요. 토요일 오전, 그니까 화수목금토 5일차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따뜻한 둥글레 차로 시작합니다. 5일차인데 어떤 부작용이라고 느낄 만한 건 딱히 없고 식욕도 생각보다 잠잠한 것 같아요. 좀 이제 식욕 억제가 이제 슬슬 되려나 싶은 딱 그 정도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생각하면 다 먹고 싶긴 하거든요. 이제 커피는 하루에 한 잔 정도만 마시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운자로 맞은 지 6일차 점심입니다. 특이사항이 하나 생겼어요. 어쩌면 이게 부작용일 수도 있는데 혈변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부정출혈이 생긴 줄 알았는데 혈변이었습니다. 하필이면 오늘 주말이라서 당장 병원은 못 가보고 그래서 혈변 증상이 계속 되는지 좀 지켜보고 처음에 처방받았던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식욕은 여전히 안 잡히는데 음식을 먹으면 뭔가 다 별로 맛이 없게 느껴져요. 이거를 너무 신기했던 게 제가 또 디저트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언니가 진짜 맛있다고 추천했던 디저트 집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것저것 포장을 해서 집에 와서 먹었는데 다 맛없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원래 제가 그렇게 까탈스러운 입맛이 아니란 말이에요. 웬만하면 다 맛있게 느껴지는데 빵순이가 빵이 맛이 없게 느껴졌다? 는 뭔가 이제 이게 마운자로의 효과가 아닌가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짠! 많이 먹어.
네.
7일차 아침 따뜻한 둥글레 차를 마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7일차이고요. 내일이 화요일이라서 내일이 마운자로 2주차 되는 날이어서 내일 다시 주사를 맞을 거고, 오늘은 제가 서울에 유튜브 관련해서 미팅이 있어서 서울에 가는데 또 못 참고 짜버렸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가기 전에 버터 하나 먹어주고 가려고요. 짠! 와. 가끔 이렇게 서울 올 일 있을 때 휴게소, 여기 경기 광주 휴게소를 돌아오는 길에 꼭 들리거든요. 꼭 요 만주랑 시범빵은 꼭 사는 것 같습니다. 이런 빵이 진짜 맛있지 않아요? 근데 진짜 이런 밀가루 자체가 너무 맛있어서 어떡하죠? <laughs> 요즘 식욕이 뚝 떨어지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아이스크림은 안 먹고 있습니다. 만두 그냥 하나만 더 먹어야겠어요. 빵순이들은 진짜 빵을 못 끊어서 다이어트가 더 힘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면 진짜 맛있거든요. 경기 광주 휴게소 회냉면이 진짜 맛있는데 시간이 조금 넉넉했으면 냉면도 먹고 가고 싶은데 냉면까지 먹을 시간은 <laughs> 없어서. 근데 이 와중에 또 막 냉면을 생각하고 있는 거 보니까 내일이면 다시 마운자로 맞는 날이거든요. 이거 1펜 마지막 날이라 효과가 <laughs> 떨어졌나 봐요. 와, 회냉면 진짜 너무 땡기는데요? 여기 경기 광주 휴게소 회냉면이 진짜 맛있습니다.